안녕하세요. 악상이 떠오르는 악기해바라상가 리뷰쇼핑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아투리아 미니랩과 아이패드를 함께 연결해보고 다뤄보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네, 우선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동봉되어 있는 미디 케이블과 그리고 아이패드와 건반을 연결해줄 젠더가 필요합니다. Lightning to 유에스비 젠더입니다. 이거를 연결해서 건반과 아이패드를 연결해줍니다. 그러면 연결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오늘은 아투리아 미니랩과 아이패드 그리고 GarageBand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